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포스텍법인의 자산이 최근 오 년 사이에 두 배 이상 급증하여 이천이십삼 년 이월 기준 일조 사천칠백이십칠억 원에 달하는 가운데 이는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 포스코인터내셔널 등 상장 주식 가치가 급증하면서 자산 가치도 함께 불어난 것으로 보이며 포스텍법인은 자산 증가에 힘입어 수익금이 증가하면서 올해 연구 수월성과 학생복지 등에 관한 사업 지원을 대폭 투자할 예정입니다. 포항시 신창일이항 어촌 뉴딜 삼백 사업이 부실하게 관리 운영되고 있다는 감사원의 지적이 나온 가운데 지역 소득증대 시설에 대해 자부담 없이 전액 보조금으로 조성했으며 특화사업시설의 운영관리 계획이 제대로 마련되지 않아 조성이 완료된 후에도 제대로 운영되지 않는 등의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포항시가 창고형 대형 유통시설인 코스트코 유치에 적극 나서고 있는 가운데 포항시는 코스트코 실무진과 면담을 진행했으며 오는 사월 말에는 코스트코 대표단이 직접 포항시청을 방문해 입점 여건 등을 살필 예정으로 포항시는 코스트코 유치를 통해 일자리 창출 및 인근 지역 소비 유인 등 경제 유발 효과와 정주 여건 개선, 생활편의 향상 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